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엠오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할인 혜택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카드사 프로모션을 활용하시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 적용이 가능해 체감 가격이 크게 낮아집니다. 또한 시기별 이벤트나 온라인 몰 단독 혜택을 함께 이용하시면 추가 절약도 가능합니다. 구매 전 할인 조건을 꼼꼼히 비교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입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